직감 인터뷰 첫 번째입니다. 지난 설 연휴 첫날이었죠. 새로운 미래와 개혁신당, 새로운 선택, 원칙과 상식 등 이른바 제3지대 4개 세력이 빅텐트 구성에 성공하면서 통합을 발표했습니다. 통합 당명은 개혁신당인데요. 총선이 이제 50여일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개혁신당이 총선의 최대 변수로 떠올랐습니다. 충북에서는 이근규 전 제천시장이 처음으로 새로운 미래 합류와 함께 제천 단양 선거구 출마를 공식 선언했는데요. 오늘 직감 인터뷰 그 첫 번째 인터뷰로 개혁신당 충북도당 도당위원장인 이근규 예비후보와 개혁신당 출범 이야기, 총선 준비 소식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근규 예비후보님.
예, 안녕하세요. 이근규입니다. 건강하셨어요?
네, 이근규 예비후보님께서는 무소속으로 제천단양 선거구에 예비후보로 등록하셨지만 새로운 미래에 합류하시면서 충북도당 위원장을 하셨는데요. 그리고 개혁신당으로 통합되면서 이 소속을 헷갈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직접 정리를 좀 해주시죠.
네, 일단 정당법상의 현재 상태는 무소속인 상태가 맞고요. 다만 이제 지난 2월 9일에 저희 새로운 미래와 그리고 원칙과 상식, 그리고 새로운 선택, 그리고 개혁신당 이렇게 4개 정치 세력이 통합 선언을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사실상 저희가 이제 앞으로 남아있는 과정은 통합 전당대회와 통합 정당법상의 합당 등록을 하고 2월 25일 날 저희가 통합 전진대회 성격의 그 집회를 하는 것으로 모든 것이 마무리가 될 텐데요.
네네. 네네.
그때 가면 이제 개혁신당 충북도당위원장이라는 그런 이제 법적 신분까지 연결되겠죠. 현재는 그 선관위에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국회의원 예비후보 등록도 무소속으로 된 상태이고요.
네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정치적 합의가 다 끝나고 정치적 선언이 이미 다 전국적으로 공지가 된 상태라서 사실상 개혁신당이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이 새로운 미래와 개혁신당, 새로운 선택, 원칙과 상식이 통합하면서 개혁신당이 됐습니다. 당명처럼 그야말로 개혁인데요. 이 개혁에 많은 의미가 담겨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요. 지금 사실 우리나라의 정치 흐름을 보면 그동안 정치를 가장 많이 걱정하고 염려해야 될 사람들이 정치인인데 정치인들이 정치를 너무 좀 국민들 눈높이에 맞지 않게 하고 있다라는 염려들을 국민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기존의 양대 정당은 지금 잘 우리가 알다시피 한쪽 정당은 법안을 열심히 만들어서 통과시키면 또 집권당 쪽에서는 계속 거부권을 행사를 하고 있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좀 불공정한 그런 일이 있어도 또 민주당 쪽에서는 방탄하는 그런 자세를 크게 벗어나지 못하고 있어서 불공정하고 또 사법 리스크에 휘말려 있다 이런 걱정들을 하고 있죠. 결국은 국정을 놓고 봤을 땐 참 무능하고 무책임하고 많은 부분에서 국민들의 그 걱정을 끼치고 있는 현 집권 세력에 대한 평가나 심판이나 견제를 제대로 해야 될 민주당도 그 역할을 제대로 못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걱정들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을 다 한번에 해결할 수는 없지만 적어도 중재하고 조정해낼 수 있는 제3의 정치 세력이 필요하다. 그래서 양당의 그 치열한 뭐 논쟁과 싸움과 갈등 그것을 중재하고 통합해낼 수 있는 그런 제3의 정치 세력이 필요하다는 국민적 요구가 결국은 무당층이라고 표출되고 있었는데 그것을 개혁의 이름으로 함께 담아가고자 하는 것이죠. 그리고 가장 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 국회의원들에게 너무 많은 특권을 가지고 있어서 여의도를 중심으로 하는 국회의원들이 국민들의 그 굉장히 많은 실망과 분노를 유발시키고 있잖아요.
네.
뭐 대표적인 게 뭐 이제 회기 중 불체포 특권이라는 것도 있고요.
네.
또 많은 다른 선출직들은 대통령까지 포함해서 대통령도 탄핵됐던 그런 우리나라의 위대한 역사적 기록도 있고 또 시도지사나 시장 군수 구청장 이런 선출직들은 그 국민 소환제를 통해서 다양한 그 견제와 비판을 할 수가 있는데 국회의원은 당선되고만 나면 임기 때까지 아무런 제약 없이 무노동 무임금을 하던 또 어떤 부정부패에 연루돼서 이를테면 구속되든 어쨌든 아무런 불이익 없이 지내고 있는 특권이 있어요. 이런 것들도 좀 국민 소환제를 도입해야 될 때가 되지 않았느냐. 이런 그 국민적 요구가 있죠. 이런 것들을 좀 개혁해내기 위해서라도 새로운 정치 세력이 아무런 부담 없고 도덕적이고 그리고 국민들의 눈높이와 직접 소통할 수 있는 세력들이 좀 나와서 좀 거중 조정도 하고 또 빛과 등대의 역할도 하는 그런 정치 세력이 좀 필요하다. 이런 것이 우리 개혁신당에게 거는 기대이기도 하고 개혁신당이 또 해야 될 시대적 소명이기도 하다. 이렇게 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거대 양당에 맞선 제3의 정치 세력의 개혁, 또 국회의원에 대한 개혁, 이렇게 개혁에 담긴 다양한 의미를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네. 네.
이번 22대 국회의원 선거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이근규 예비후보님께서는 이번 선거 어떤 성격을 가진 선거라고 생각하시는지요?
예, 이번 선거는 이제 지난번 뭐 우리 국회의원 선거 때에는 정말 우리 민주당에게 그 당시 제가 민주당 소속이었습니다마는 민주당에게 뭐 약 180석에 가까운 그런 거대한 그런 여의도 권력을 3분의 2 가까운 그런 권력을 맡겼는데요. 근데 그것이 결국은 제대로 역할을 제대로 못하지 않느냐 하는 비판이 참 많습니다. 특히 윤석열 정부가 오고 나서 윤석열 정부에서 하고 있는 여러 가지 그 뭐 검찰 중심주의적 그런 사고라든지 또 다양한 그런 국민들이 지적하고 있는 문제들에 대해서 야당인 민주당이 그걸 제대로 좀 견제하고 또 심판하고 평가를 해야 될 텐데 그게 참 소홀해요. 그래서 결국 이번 총선을 통해서 윤석열 정부를 제대로 좀 평가하고 심판하는 그런 선거를 치러야 되겠다라는 것이 아마 국민적인 그런 그 요구이기도 하고 기대치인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의 민주당이 그 심판할 자격이 좀 약간 결여되어 있다라는 또 걱정도 하고 있어요.
네.
여러 가지 사법 리스크라든지 또 특정 그 정파에 편중된 그런 사당으로 이렇게 좀 비춰지는 그런 요소들이 많아서 결국은 이걸 제대로 좀 통합의 정치를 하고 또 민생과 국민 중심의 그런 정치라는 세력들도 국민들로부터 좀 한번 평가를 받아서 새롭게 좀 탄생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저희들은 새로운 미래로 나가는 그러한 정치적 그런 준비를 해서 국민들에게 호소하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coughs> 특히 요새 아주 우리가 걱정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런 그 진영 간의 싸움이 너무 극렬하다 보니까 안보라든지 외교라든지 이런 다양한 국익을 중심으로 하는 그런 여도 야도 없는 그러한 그 국가와 민족을 위한 중대한 문제들마저도 좀 소홀하게 정쟁의 그 늪에 빠져서 막 국민들이 오히려 더 걱정을 많이 하는 그런 상황이 있어요.
음.
그래서 좀 다당제의 성격이 있는, 그래서 어느 당도 특정한 그런 그 목적을 가지고 국회와 정국을 독점할 수 없도록 좀 균형 잡힌 그런 다당제 성격의 그런 정치 체제를 만들어 주십사라고 호소하는 그런 이번 선거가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Keun Kyu 예비후보가 생각하는 선거의 성격에 대해서 들어봤는데요. 예비후보님께서는 출마 선언 때 열심히 일하는 머슴 국회의원이 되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이번 22대 국회의원 선거에 도전하게 된 출마의 변을 말씀해 주신다면요.
저는 여기 이제 그 우리 야당으로 봤을 때 민주당의 험지인 제천에 와서 정말 국민 중심 그리고 현장 중심의 그런 정치를 통해서 어떤 특정 정파나 특정 세력의 이익이 아니라 국민이 주인 되는 그런 국민 주권주의를 실현하자 이런 뜻으로 제가 일을 해오고 있었거든요.
음.
특히 이제 제가 시장을 할 때도 그 뭐 우리 말로는 이제 해방 이후에 최초의 민주당 시장이 되었는데 그것이 무슨 변화가 있겠는가?
네네.
가장 중요한 것은 시민이 주인이 되는 그런 시대를 열자는 것이 저의 뭐 오래된 꿈이었었어요. 그래서 결국은 깨끗한 정치를 하고 도덕적인 정치를 하고 뭐 또 돈 안 쓰는 선거를 하고 이러는 이유는 국민이 올바른 주인으로서 그 권한을 행사할 수 있게 만드는 그런 지역을 만들고 싶었는데요. 그러면서 또 제 나름대로 가진 지역에 대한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지역에 많은 해결해야 될 과제들이 있는데 지역의 뭐 국회의원이 뭐 그동안 이 지역의 현실입니다만은 정치자금법이나 뭐 여러 가지 형태의 문제로 유고 사태가 이어지는 바람에 결국은 그것이 그 지역의 문제가 국정에 제대로 반영되지 못하는 안타까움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는 좀 더 도덕적이고 좀 더 깨끗하고 당당한 힘을 가지고 있는 그런 제대로 된 정치인이 국회에 좀 나가서 지역의 권익도 지키고 또 지역이 가지고 있는 미래에 대한 비전도 좀 펼쳐나갔으면 좋겠다.
음.
이런 지역사회의 여망이 있다는 걸 제가 익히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역할을 한번 감당을 해서 그동안 제가 지내면서 살면서 많은 분들을 정치적으로 참 많은 신세를 져온 것이 이 지역인데요. 이 지역에 이제는 제가 빚을 갚을 때가 됐다. 이 정치적인 좀 빚을 다 갚고 이 지역사회에서 원하는 일들을 해내는 것으로 제가 보답해야 되겠다. 이런 각오를 가지고 일꾼 국회의원, 더 쉽게 얘기하면 정말 제대로 된 머슴이 되는 그런 마음으로 머슴 국회의원이 되겠다. 이렇게 각오를 표력하고 각오를 다지고 있는 것입니다.
네, 국민이 주인이 되는 제천 단양을 만들겠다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렇다면 이 제천 단양을 위한 이근규 예비후보만의 공약이 궁금합니다.
네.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네. 우선 저는 뭐 이제 정치적인 의미에서는 이게 서민에게 좀 힘이 되어주는 사람이 돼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서민의 힘이 되는 사람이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게 첫 번째 제 마음가짐이고요. 두 번째는 이 제천 단양의 백년지 대계를 좀 열어가는 그러한 역점 사업들을 제가 제 손으로 한번 추진해서 해결해 보겠다는 거죠. 대표적으로 예를 들면 제천시에는 오래된 숙원이 대도시, 대기업이 좀 필요하다. 그런 꿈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좋은 일자리 또 지역 경제를 지켜낼 수 있는 그런 대기업군을 좀 유치하는 게 좋겠다 이런 소망을 제가 좀 해결하려고 하고 있고요. 또 단양군이 1985년도에 그 충주댐 수몰 이후에 생긴 신흥 지역이다 보니까 다양한 그런 도시 인프라를 제대로 해놓지 못해서 결국은 지금 현재 아주 그 주차난이나 교통난 이런 것으로 해서 생활 공동체가 좀 막 어려울 지경에 와 있어요.
네네.
그래서 거기 단양에는 지하 주차 광장을 건립해서 단양이 훨씬 더 업그레이드되는 그런 그 지속 가능한 지역으로 바꿔야 되겠다, 좀 변화를 시켜야 되겠다 이런 소망을 가지고 있어서 단양군에는 제가 지하 주차 광장을 건립하겠다라는 것을 1호 공약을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단양은 천혜의 이제 그 관광지이기도 한데요. 특히 그 북부 지역 영춘, 가곡, 그 어상천 일대에는 지금까지도 약간 그 단양에서도 약간 소외된 오지마을이 많았는데요. 이제 마구령 터널이 곧 뚫리고 그리고 저 동서고속도로 유암 IC가 생기면서 그쪽이 이제 새로운 또 교통의 중심지가 될 수 있는 그런 희망이 생겼어요. 그래서 거기에 이제 대규모 그 대기업의 리조트형 그런 연수원을 좀 유치해서 지역의 상권과 지역에 머무르는 그런 정주 여건을 좀 개선해 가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특히 이 산악이 많고 관광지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닥터 헬기가 없어요. 충청북도에 지금 없는 것은 너무 안타까운데 특히 이 북부 지역에 닥터 헬기를 좀 상주시켜서 긴급한 그런 생명 구호 시스템을 갖춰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네.
아울러서 이 제천에 이제 그 세명대학과 대연대학이라는 대학 도시인데도 불구하고 이 대학을 육성 지원하는데 좀 소홀했던 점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세명대학을 육성 지원하는데 누구보다도 앞장서는 그런 정치인이 되겠다 이렇게 제가 각오를 피력하고 있습니다.
네, 현재 제천 단양 지역구는 국민의힘 엄태영 국회의원의 지역구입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엄태영 국회의원도 총선 출마를 공식 선언했는데요. Keun Kyu 예비후보만의 필승 전략이 있다면 무엇입니까?
예, 제가 지금부터 10년 전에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시장 선거에 나가서 다 당선이 어렵다고 했는데 불구하고 민심의 힘으로 압도적으로 승리를 했어요.
네.
결국은 민심이 천심이라는 아주 전통적인 교과서적인 원론이지만 결국 민심을 이겨내는 장사는 없습니다. 진정성을 가지고 정말 인간적인 그런 공감과 소통을 하면서 정말 서민과 대중의 벗이 되는 그런 힘을 보여주면서 함께 한다면 서민의 힘으로 이 선거를 이겨낼 수 있다. 이런 아주 단순하면서도 진솔한 제 나름대로의 기준이 있어요.
네.
정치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람입니다. 사람이 좋고 사람이 무엇보다 정직하고 투명해야 됩니다. 그리고 뭐 돈이나 또는 제도나 또 다양한 정치 행위를 함에 있어서 공명정대해야 된다. 이러한 아주 원론적인 문제를 제대로 지키지 않고 있어서 정치권이 지금 비난받고 있는데 그 점이 가장 그래도 많이 갖춰진 사람이 저 Keun Kyu가 아닐까 이런 자부심을 가지고 시민들과 유권자들에게 소통하고 있다. 그것이 결국은 정당에 대한 투표도 물론 중요하지만 정당 못지않게 사람에 대한 인물 투표가 매우 중요하다라는 것을 공감하는 그런 현장의 목소리를 많이 이제 듣고 있어서 용기를 내고 있습니다.
네, Keun Kyu 예비후보만의 필승 전략은 민심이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네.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시간이 훌쩍 지났습니다. 끝으로 청취자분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전해주시죠.
네, 네. 예. 이번 선거는 정말 미래로 가는 우리들의 선택에 남아있는 선거입니다. 정당 투표를 통해서 특정 정파의 기득권에 그냥 우리가 안주할 것이 아니라 사람을 제대로 골라서 우리가 함께 할 수 있는, 손잡고 어깨 걸고 갈 수 있는 진실한 정치인을 골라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동안 우리 지역 국회의원 유고 사태 때문에 얼마나 많은 불이익이 있었습니까? 이제 제대로 된 사람이 제대로 일하는 그런 국회의원으로 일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셨으면 좋겠어요. 저희 Keun Kyu가 정말 깨끗한 정치인으로서 정말 일하는 국회의원, 정말 머슴 국회의원으로서 주민들을 잘 섬기는 모습을 보여드림으로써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Keun Kyu 예비후보님 오늘 인터뷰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